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누군가 나를 계속 지켜보는 것 같은 찝찝한 기분 느껴본 적 있으십니까? 설마 싶다가도 섬뜩한 기분이 드는 순간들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 스토커가 너무 교묘해서 내가 전혀 알아채지 못하게 나를 몰래 따라다녔다면 과연 이 사람을 스토킹으로 처벌할 수 있을까요? 내가 무서운 줄 몰랐는데? 나한테 직접적인 피해는 없었는데? 가해자들은 꼭 이렇게 항변합니다. 오늘 이 애매한 스토킹 성립 기준에 대해 아주 중요한 대법원 판결이 나와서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건은 이렇습니다. 피고인 갑은 약 10여일 동안 무려 6번이나 피해자 을의 뒤를 몰래 밟았습니다. 을이 어디를 가는지 지켜보고 특정 장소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는 행위를 반복했죠. 여기서 핵심은 피해자 을은 이 사실을 전혀 몰랐다는 겁니다. 갑이 자신을 따라다니고 있다는 걸 현실적으로 인식하지 못했어요. 결국 갑은 스토킹처벌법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1심과 2심은 모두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자 갑은 아니, 피해자가 알지도 못했고 그래서 불안감이나 공포심도 안 느꼈는데 이게 왜 스토킹이냐며 대법원까지 갔습니다. 사실 이 주장이 법 조문만 보면 상당히 그럴듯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이 사건의 핵심 쟁점이 나옵니다. 스토킹 처벌법은 상대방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것을 스토킹 행위의 요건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불안감이라는 것이 반드시 피해자가 그 순간 현실에서 느껴야만 하는 걸까요? 피해자가 몰랐으면 불안감이 없었으니 죄가 성립하지 않는 걸까요? 만약 이게 맞다면 앞으로 스토커들은 안 들키면 그만이라는 생각을 갖게 될 겁니다. 더 교묘하게 숨어서 피해자의 정보를 캐내고 일상을 감시하겠죠. 이건 심각한 법의 공백 아니겠습니까? 대법원은 이 논란에 대해 아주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결론은 피해자가 인식하지 못했어도 스토킹 행위가 맞다는 겁니다. 피고인의 상고는 기각됐습니다. 왜일까요? 법원은 스토킹 범죄를 위험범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 위험범이라는 개념이 중요한데요. 쉽게 말해 피해자에게 실제로 공포라는 결과가 발생해야만 처벌하는 게 아니라 피해자의 평온한 일상을 깨뜨릴 수 있는 위험 그 자체를 처벌한다는 뜻입니다. 총을 쐈는데 피해자가 운 좋게 맞지 않았다고 해서 총을 쏜 행위 자체가 죄가 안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대법원의 판단 기준은 이것입니다. 피해자가 그 행위를 알게 되었을 경우 객관적, 일반적으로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일으키기에 충분한가? 이 사건처럼 10일간 6번이나 나를 몰래 따라다녔다는 사실을 나중에라도 알게 된다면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당연히 극심한 공포를 느끼겠죠. 따라서 피해자가 그 순간순간을 인식했는지와는 상관없이 그 행위 자체로 이미 위험한 스토킹 행위라는 겁니다.
이 판결은 들키지만 않으면 괜찮다는 가해자들의 잘못된 인식을 완전히 깨부순 아주 중요한 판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대법원 2025도36 판결을 꼭 기억하십시오. 스토킹은 들켰느냐 안 들켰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상대방 의사에 반하여 정당한 이유 없이 객관적으로 불안감을 줄 수 있는 행위를 반복했다면 그 자체로 범죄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너무 예민한가 자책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중요한 건 내 기분이 아니라 상대방의 행위입니다. 만약 비슷한 상황에 처해 법적인 판단이나 조치가 필요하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법적 문제는 초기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댓글이나 더보기란의 정보를 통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강균 변호사였습니다.